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한서우양의 로디오입니다. 한서우양의 로디오는 커뮤니티의 재미있는 사연이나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제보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매우 귀한 루페온 모코코입니다. 이번에 스익하다가 슈테른에서 이동하는 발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한 모코코가 저에게 오더니 인사를 건네는 겁니다. 제가 처음 로아에 유입됐을 때 저희 길만님의 도움을 많이 받은 기억이 있기도 하고 루페온에서는 모코코가 흔하지 않아서 바로 그 모코코에게 말을 걸며 본캐 정하는 것도 조언해주고 한 3시간 동안 같이 돌아다니며 도와줬는데 갑자기 그 모코코가 하는 말이 그런데 혹시 저 여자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이 말을 듣고 놀랐다기보다는 모코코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게 너무 웃겼습니다. 아니 미친, 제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세요? 그것보다 모코코님은 절 남자로 생각하는 건 아니죠? 라고 대받아치니 그 모코코도 화들짝 놀랐습니다. 이후 둘이서 재밌게 게임을 했고 현재 그 모코코는 1415를 찍고 저희 길드에 잘 정착 중입니다. 루페온에 얼마 없는 모코코를 주어서 너무 뿌듯했고 저희 길드에 잘 정착해줘서 너무 기쁩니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루페온 서버는 지금 아예 닫혀가지고 모코코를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고 심지어 발견해도 대부분 냉동 모코코라고 들었는데 그 귀한 모코코를 만나셨다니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근데 그 모코코분도 웃긴 게 여자라고 착각해서 도와줬다는 발상을 했다는 게 되게 뭔가 웃기면서 좀 슬프네요. 아무튼 그 모코코분도 사연자분도 앞으로 행복한 로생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카단 서버 아르곤 해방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단 서버의 기회는 위기로입니다. 이 사연은 제가 모코코 시절에 직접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때는 2월 13일 새벽 1시 20분쯤부터 아르곤 섬마를 먹기 위해 아르곤 섬에 들렸는데 채널 수가 너무 적어서 지역챗에 아르곤 채널을 늘려보자는 이야기를 했고 많은 분들이 지역챗을 보고 와주셨습니다. 처음엔 다들 그게 되나 했지만 3개밖에 없던 채널이 어느새 5개가 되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새로 생긴 채널에 초대를 안 주신다며 몇몇 분들이 나가셨는데 저도 못 먹는 거 각오하고 다른 분들께 먼저 양보를 해드렸으나 그럼에도 자리가 많이 부족해서 초대를 못 드렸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르곤 섬마 못 먹고 있던 거 새벽에 먹어본다며 다들 좋아해 주셔서 제가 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물론 중간에 다 부수고 다니시는 악질분이 몇몇 계셨지만 저랑 몇 마디 대화를 나눈 후 그분들도 다른 분들을 도와주러 다녔습니다. 하지만 아직 저는 섬마를 먹지 못했었는데 4채널의 어떤 분이 저에게 사람 모아오신 분이 못 드시면 되겠냐며 저에게 한 자리를 양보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저도 아르곤 섬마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 모두가 섬마를 먹고 마지막 분까지 완성되는 걸 모두가 옆에서 응원하며 지켜봤습니다. 결국 모든 인원이 다 섬마를 먹고 모여서 기념 셀카를 찍었습니다. 어림짐작으로는 한 30에서 40명가량이 모였었는데 사진에는 4채널 분들밖에 안 담긴 게 조금 아쉽네요. 암튼 모여주셨던 분들, 중간에 가신 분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며 채널을 늘리는 것에 도움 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합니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이 사연이 꽤 된 사연인데 사연자분이 제 구독자분이셔서 직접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르곤 섬마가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섬마 먹기가 되게 힘든 섬인데 저렇게 다들 위기투합해서 섬마를 먹는 모습이 저희가 그동안 원하고 바래왔던 낭만의 로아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 사연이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가슴이 따뜻해지고 로아의 감성을 제대로 느낀 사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연자분이 최근에 16층을 찍어가지고 로아와에도 올라갔는데 다시 한번 모코코에서 16층 오너가 되신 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다 감사드리고 오늘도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